여러분은 스타벅스에 왜 가시나요? 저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러 갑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며 비교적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려고요. 스타벅스는 어딜 가나 비슷한 분위기와 익숙한 맛의 음료가 있고 특히 다른 카페에 비해 눈치 주는 사람이 없어 편안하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빌런을 만나기도 하고 회전율이 낮아 앉을 자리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불편함을 느끼죠. 이런 스타벅스의 특성을 잘 이해하면서도 매력적으로 풀어낸 책이 있습니다. 권남희 작가님의 스타벅스 일기입니다. 작가님은 빈둥지 증후군 때문에 매일 스타벅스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그곳에서 본 풍경과 사람들, 마신 음료를 기록하며 이 책을 썼습니다. 책에는 공감 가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저자가 만난 빌런, 굿즈 욕심, 음료 선택의 고민, 노동 환경 등 일상에서 지나치기 쉬운 것들을 다시 떠올리게 하죠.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을 삐딱하게 볼 수도 있지만 저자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 덕분에 저도 자연스럽게 아, 그럴 수 있지 하고 마음이 넓어지더라고요. 점심시간 직장인들 사이에서 괜히 눈치 보는 소심함도 참 공감됩니다. 이제 저도 한쪽으로 뾰족하게만 보지 않고 작가님처럼 둥글고 넓은 시선으로 보려 합니다. 그러면 커피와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더 즐겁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죠?